우리 찬양대의 귀한 찬양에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동의하실 수도 있고 동의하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학교의 선생님들은 자신들이 가르친 것을 학생들이 잊지 않기를 바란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학원 강사 되는 분들은 잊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한다고 합니다. 선생님들은 열심히 가르쳤으니 좋은 성적이 나기를 바라고, 학원 강사들은 매번 똑같은 것을 하기 때문에 매번 새롭게 수강생들이 들어야 되기 때문에 있는 게 좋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그럼 목회자는 어떨까요? 목회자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을 때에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설교자는 어떨까요? 설교자는 성도님들이 설교를 잊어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제가 그래서 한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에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설교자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설교가 생각이 나시나요? 설교자로 질문을 드리는 겁니다. 목회자가 아니라 설교자로. 설교자의 강조점이 있습니다. 지난주의 말씀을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기억 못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제가 지난주 설교를 통해서 말씀드린 것은 영적으로 죽은 인간은 본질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는데 그 한계는 마치 중독된 것처럼 인간의 의지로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태에 빠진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이것의 모습을 성경은 하나님과 원수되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인간의 본질적 한계를 불쌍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큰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들이 이 본질적인 문제가 해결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니까 기억이 나시죠? 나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인간이 갖고 있는 본질적인 한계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본질적인 한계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실존적인 한계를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11절 이하에 있는 말씀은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본질적인 한계를 따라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인간이 경험하는, 일상에서 경험하는 어떤 일들이 있는데 그것을 바로 성경이 실존적 한계라는 표현을 쓰고 있지만 어떤 모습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면 행복할 것 같고 좋을 것 같고 무엇인가 성취되는 만족감을 얻을 것 같은데 그러하지 않다는 겁니다. 삶의 여정 가운데 종종 경험하게 되는 허무함, 허탈감, 무기력함, 무의미함 등이 있고 그것이 지속적으로 반복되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며 그것을 함께 있는 말씀은 소망 없는 자로 살아가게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본질적인 한계 속에 빠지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자기가 원하는 것을 행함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행복할 것 같은데, 소망이 있을 것 같은데 살아보니 행복도 없고 소망도 없고 때때로 몰려오는 허무함과 무기력함, 무의미함밖에 없다라는 것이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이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제가 생각할 때 이러한 인간의 모습을 가장 잘 보여주는 작가가 있는데 그 작가는 알베르 까뮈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20년도 더 됐습니다마는 제가 까뮈의 책 시지프 신화를 처음 읽었을 때의 그 충격은 표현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책장을 읽고 첫 문장을 읽어가는데 거기에는 다음과 같이 적혀져 있습니다. 참으로 진지한 철학적 문제는 오직 하나뿐이다. 그것은 바로 자살이다. 어떻습니까? 제가 아무것도 모르고 그저 까뮈의 소설을 몇 권 읽은 다음 수필집, 에세이집이 있다는데 한번 봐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책을 열었는데 진지한 철학적 문제는 자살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이 문장을 읽었을 때 저는 정말 큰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잠시 고민하게 됐죠. 자살이라니, 자살하라니, 이 책을 읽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한참 고민하다가 그래도 첫 페이지를 폈으니 끝까지 읽어보자 이러면서 마지막까지 읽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 자살을 권면하고 권유하는 책은 아니었습니다. 책을 읽어가면서 마지막 장에 책의 제목과 같은 시지프 신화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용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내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시지프 신화의 내용은 간략하게 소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시지프라고 불리우는 인물이 있었습니다. 그는 살아있는 동안 신들을 조롱하고 속였을 뿐만 아니라 심지어 죽은 후에도 신들을 속인 사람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신들이 이것을 알았을 때에 지하세계에서 자기 몸보다 더 큰 바위를 산 꼭대기로 밀어 올리는 형벌을 부과하게 되었고, 시지프는 이 형벌을 감당하게 됩니다. 온 힘을 다해 바위를 밀어 올려 산 꼭대기에 거의 다다르게 되면 바로 그 순간에 바위는 아래로 굴러 떨어집니다. 이것을 언제 끝날지 모르는 무한 반복되는 그 시지프의 신화를 마지막으로 기록하면서 까뮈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시지프가 바로 우리와 같다라고. 인간의 실존이며 인간의 비극이며 어떻게 보면 의미 없는 일을 반복하는 소망 없는 사람들의 모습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극복할 수 있고 인간은 극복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비극적 상황이라 할지라도 굴복하지 말고 그 상황에 맞서 스스로 선택한 가치에 따라 성실하게 자기의 삶을 따라 개척하라, 희망을 가져라, 이렇게 끝맺음하고 있는 것을 읽게 되었습니다. 책장을 많이 끝까지 넘긴 다음 또 한 명의 사람의 시가 생각이 났습니다. 푸시킨의 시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시죠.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삶이 그대를 속일지라도 슬퍼하거나 노여워하지 말라. 슬픈 날 참고 견디면 기쁜 날 찾아오리라. 마음은 미래에 살고 현재는 괴로운 법. 모든 것이 순간이고 모든 것이 지나가리니 지나간 모든 것은 아름다울 것이다. 이런 시가 생각이 났습니다. 까뮈의 결론과 푸시킨의 시를 생각해보며 그렇지, 좋은 말이고 좋은 권면이다. 인생이 어렵고 힘겹다 할지라도 그것에 도전해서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고 삶이지, 이렇게 살아가면 그래도 어려운 인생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겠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도 한편에는 또한 이런 마음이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비참함의 근원을 해결하지 못하는데 여전히 바위는 거기에 있고 산 꼭대기로 밀어 올려야 되고 정상에 다다르기 직전에 다시 굴러 떨어지고 이 일을 지속적으로 반복해야 되는데 의미를 가지고 도전한다고 하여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근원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데 이렇게 산다라고 어떤 의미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마르크스는 종교를 민중의 아편이다라고 얘기를 했죠. 잘 아실 겁니다. 저는 당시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기독교를 비난하기 위해서 민중의 아편이다라고 얘기했는데 오히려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이것이 까뮈나 푸시킨이라고 대표되어지는 이 세상의 지식, 지혜가 오히려 아편이 아닐까. 삶은 변하지 않는데, 구조적인 문제는 바뀌지 않는데, 우리의 문제는 여전히 거기에 있는데 그저 희망을 가지라고 하는 것, 그것이 오히려 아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러할 때 오늘 성경에 있는 말씀은 바로 그러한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큰 사랑으로 인하여 우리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었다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8절에 있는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너희에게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짧은 한 구절입니다마는 이 8절에는 대단히 중요한 단어 세 개가 등장을 합니다. 선물로서의 믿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 하나하나의 단어, 하나하나의 표현이 한편의 설교가 될 정도로 무궁무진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은 믿음과 은혜에 대해서 말씀드리지 않고 구원에 초점을 두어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의 실존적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이 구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이제 육체가 원하고 바라는 대로 행함으로써 참된 기쁨, 만족이 아니라 그것이 아닌 다른 것을 행하게 하심으로 우리들에게 참된 기쁨과 만족, 의미를 부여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구원에 초점을 두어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구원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죽은 자를 살리시고 새롭게 창조하신 것을 구원으로 설명을 합니다. 10절에 그가 만드신 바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달리 얘기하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셨다, 이렇게 바꾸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구원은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된 것, 구원은 옛사람은 사라지고 새로운 사람으로 다시 태어난 것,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겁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새롭게 창조하심으로써 거짓 기쁨, 거짓 만족, 거짓 의미를 주는 것으로서부터 떨어져 이제 참된 기쁨, 참된 만족, 참된 의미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을 행하도록 우리들을 바꾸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그것을 예수님께서 예비하신 선한 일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육체와 마음이 원하는 것을 하면 참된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예비하신 선한 일을 감당하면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들이 참된 의미와 기쁨, 만족을 누리게 되었다라고 성경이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해 보고 싶습니다. 구원받기 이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없다. 구원이 무엇인가를 알지 못했을 때로 돌아갈 수 없다. 구원받았으니 구원받은 자로 살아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것처럼, 영원한 약속이 없는 것처럼, 참된 기쁨이 없는 것처럼, 참된 소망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살 수 없습니다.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이 계시고 영원한 약속이 있고 참된 기쁨과 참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에 합당하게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혹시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사극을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요새 사극 중에 유명한 사극이 있다고 합니다. 고려 거란 전쟁. 보고 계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저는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습니다. TV가 없어서 볼 수가 없는데, 그래서 참 재밌다고 해서 유튜브에서 요약해 놓은 걸 한두 편 봤습니다. 보면서 아, 나도 봤으면 좋겠는데 TV가 없다. TV를 사달라는 건 아닙니다. 일부러 없앤 거기 때문에 TV를 사달라는 것이 아니라 아, 보면 재밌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혹여 사극을 좋아하신다라면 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한 사극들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대부분 궁궐을 중심으로 사극이 진행이 되고 왕과 주변의 사람들의 권력 다툼 암투를 다룬 사극이 주 내용입니다.
거기에 등장하는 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별개로 조선시대의 왕이 되기 위해서는 아주 엄격하고 혹독한 교육을 받았다라는 것을 잘 아실 겁니다. 그들이 어떤 교육을 받았는지 자료를 찾아보면 교과서라고 불리는 책들을 읽고 암송했습니다. 그리고 그 암송에 따라 논술교육이라고 불리우는 논술을 매번 시험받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하여 인성교육까지 철저하게 교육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세자일 때뿐만 아니라 왕이 된 다음에도 지속적으로 경연이라는 것을 통해서 이것을 확인했던 것을 잘 아실 줄 압니다. 이렇게 제왕을 공부시켰던 이유는 조선의 성리학이라고 불렸던 것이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그러했습니다. 제왕이 먼저 수기, 그런 다음 치인함으로써 조선이라고 불리는 나라가 이렇게 다스려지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제왕을 교육을 했는데, 조선이 추구했던 모습은 민본 정치였고 군신 공치였고 철인 정치였습니다. 하나하나 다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만은 어찌됐든 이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서 왕세자 그리고 심지어 왕이 된 다음에도 끝없이 지속적으로 교육하고 훈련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생각해 보면 그리스도인들도 이와 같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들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옛사람은 죽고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새로운 신분에 맞게 살아가는 것이 저희들의 합당한 모습일 겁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하나님이 예전에 예비하신 선한 일을 하는 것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렇게 또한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성도님들 한 분 한 분들께서 구원의 은혜를 입으신 하나님의 사람이시거든 선한 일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따라 감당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러할 때 저희들에게 또 하나의 고민이 생기게 됩니다. 선한 일이 무엇일까? 하나님께서 선한 일을 감당하시라고 하는데 그것은 예전에 예비하신 것이다라고 하는데 무엇일까라는 고민이 생기게 됩니다. 이 고민을 가지고 성경을 읽어가다 보면 많은 곳에서 포괄적으로, 단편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말씀은 보게 되지만 좀 자세하게, 좀 구체적으로 얘기하는 본문은 찾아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할 때에 저는 시편 15편이 가장 잘 설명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화면을 한번 보시지요.
시편 15편에 있는 말씀을 새 번역 성경으로 바꾸어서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누가 주님 계신 곳에 살 수 있는 사람입니까? 주의 거룩한 산에 머무를 사람은 누굽니까? 깨끗한 삶을 사는 사람, 정의를 실천하는 사람, 마음으로 진실을 말하는 사람, 혀를 놀려 남의 허물을 들추지 않는 사람, 이웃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 친구를 모욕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받은 자는 경멸하고 주를 두려워하는 사람은 존경하면서 맹세한 것은 해가 되더라도 변함없이 지키는 사람입니다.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않으며 무죄한 사람을 해칠세라 뇌물을 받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사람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겁니다. 시편 15편에 있는 말씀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선한 일이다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러할 때 저희들은 이 시편 15편에 있는 말씀을 가까이 두고 매 순간순간 읽고 묵상해야 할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따라 힘이 닿는 대로 실천해야 할 겁니다. 이 시편 15편에 있는 말씀을 요약해 보면 또한 이렇게 요약해 볼 수 있습니다. 의를 행하는 것이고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고 거룩을 추구하는 것이다. 의, 사랑, 거룩. 이것은 하나님의 성품이고 하나님의 특성입니다. 그런 의미 속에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선한 일이라는 것은 다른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고 하나님께서 창세 이후로 종말 때까지 하시는 일에 동참하라는 것과 다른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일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하나로 요약하면 저는 이렇게 요약해 보고 싶습니다. 그것은 살리는 일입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 이것이 곧 하나님의 성품이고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들이 구원받았음으로 인하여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참된 만족과 기쁨, 의미는 생명을 살리는 데 있음을 성경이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어떤 것을 소망하여 그것을 성취한다고 하여 그 만족과 기쁨이 얼마나 지속이 되십니까?
비싼 물건을 산다고 해서 그 기쁨이 얼마나 지속이 되십니까? 세상에서 명예와 권세를 성취했다고 해서 그것이 얼마나 여러분들에게 만족을 주십니까? 분명한 것은 내가 하나님의 일에 동참함으로써 누군가의 생명을 살리는 일을 감당하면 그것은 영원히 변치 않는 의미가 될 것이고 참된 기쁨과 소망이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본질적 차원에서 인간의 비참함은 하나님께서 해결하실 수 있으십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인생의 현실 속에서 경험하게 되는 인간의 실존적인 차원에서의 비참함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일에 동참할 때에 경감될 수 있고 줄여낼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고 여러분들을 교회로 부르신 목적임을 잊지 않아야 할 겁니다. 한 분 한 분들께서 하루하루 살아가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계신 자리에서 하나님의 이 선한 일이 이루어지고 계십니까? 그리고 여러분들로 인하여 누군가 애통함과 슬픔과 눈물을 닦아주고 계십니까? 그럼으로써 누군가가 살아갈 용기와 희망을 얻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분 한 분들 대신교회로 부르시고 대신교회가 이러한 일을 하도록 하나님께서 세우셨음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일이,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이 여러분들을 살리실 거고 여러분들의 있는 주변에 있는 이웃을 살릴 거고 교회를 살릴 거고 세상을 살릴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귀한 교훈임을 잊지 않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하고 복된 날 주시고 주님께 나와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게 하시고 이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는 귀한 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